어, 양말 신어도 되겠다, 이거.
그래도 저 비 오기 전에 가셔야 돼. 비 맞고 가면은 차 다 버려.
아, 그때 추워서 혼났어요, 아주. 아.
언제요? 저녁이?
양말 맞았냐?
예.
며칠만 올 집에.
어제 내가 그 무엇에 빠져가 그래가지고 내가
어저께 그 웅댕이도 저 물에서 다 빠졌나 본데, 뭐.
지라가 뭐 도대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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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 지랄하다 그냥?
팬티, 팬티도 지금 다 저거 이상하네.
뭐 몰라 지라고 결정이라고 그래.
저랬지, 어제.
어떻게 잤어? 그래서 춥다 그랬구나.
어.
유튜브 찍는 게 안 와서 다행이네. 그거 다 찍었을 텐데.
어제 따가지고
어떤 거?
어저께 술 취해갖고 막 그러는 거 다 찍었을 텐데. 왔으면.
뭐 애들
강산이가 시작하는데 찍으려고 하는 거. 어, 찍지 말라고.
그 다음에 그 애들 동생 있잖아.
<laughs>
밤에 오면 내가 술 취했는데 누가 알아?
그렇지.
찍는데.
아, 어제
그럼.
모르지.
밤에 여기 여기 들어오더라고
술주정 하는 거 아주 그냥 술, 그거 한 거 다 찍었을 거 아니야. 적나라하게.
아무도 뭐 좋잖아. 뭐
아, 그럼 유튜브 엄청 올라가지. 야, 저 여자 누군데 와서 저렇게 술을 먹고 저러나.
우리 신나고 막, 난 네 시간이나 하고,
음, 야, 유튜브 엄청 올라가지.
<laughs>
나 싫어, 이거 안 해.
그거 어떤 거?
여기 어르신 거 가져갈래.
이물자냐? 이거 상대 이물자인데 안 넣었다냐.
어?
어르신 거. 못 써, 그거 어르신 게 최고 좋아.
이건 왜 안 주고냐?
그거 안 가져가. 싫어, 그거.
안 가져간대?
여름아, 여름아.
물에서.
뭐 그렇게 만들어 왔어?
난 고용이 아니 고용.
못 써, 그거.
아, 그것도 만들어 온 거예요? 거기서 직접?
응, 내가
어디
오, 좋네.
부대에서 만들어 거야.
나는 이거 들어. 이거, 이게 뺀죽한 거.
좋아.
그거 만들어가지고 그건 내가 뭐는 많이 먹어.
먼저도 와서 골라갖고 두 개 밀고 갔는데, 뭐.
그건 만들어가지고 그럼 뭐, 뭐, 문화상에 만들어가.
응, 여기 두 개 짚고 가면 딱 좋아.
그 대신에 다음에 올 때 전화하고 올게요.
예, 알았습니다.
이거 좀 봐, 이거 봐.
예, 고맙습니다.
됐어.
맨날 뭘 됐어요. 이거 까서 맨날 미면서.
됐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아우, 무거워,
응, 됐어.
<laughs> 아, 형, 형님은 형수 씨가 아주 챙겨주니까 얼마나 좋아.
무거워.
<laughs> 자, 예?
아, 내가 다 챙겨야 돼요. 애, 애들 같아.
어,
아, 그런 게 재밌죠. 아이고.
하나, 혼자 하나, 하나도 못해요.
아, 그런 사람 없으면 재미없잖아요.
내가 다 챙겨야 돼요, 아주.
<laughs> 형님 아주 나중에 한번 찾아뵐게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요. 하여튼 고마워요.
오세요. 찜질하러 오세요.
예.
예, 그래요.
예, 예.
간이 놓으면 저기 찜질방에다 그
형수, 응,
근데
하나씩.
응.
거기는 먹을 거 없어요.
아니, 뭐, 먹을 거야.
먹을 거 사갖고 와야 돼.
어, 먹을 거야. 내가
거기 식당이 없어.
어.
다 사갖고 갈 테니까 걱정 마셔.
방금 같은
<laughs>
거기
사람들 적당히
예.
식당이 안에서 먹는 거 가져오면 먹는 거는 해놨어요.
먹는데.
어, 하여튼, 그, 그런 거는 우리가 알아서 하고,
네.
예.
네.
저 형수님 조심해서 가시오.
예.
예, 예.
네, 이 지금 이제 찍는 거예요?
어, 예, 아이, 걱정 마셔. 내가 한 삼 일 안쪽으로 올릴게.
아, 알았어요.
재밌을 거요. 예?
어르신, 가겠습니다.
<laughs>
빠빠이!
어, 알았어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laughs>
<laughs>
들어가세요.
어, 그냥 신문에
예, 예. 어르신, 잘 계세요. 내가 저기 전화할 때, 전화할 때 뭐, 뭐, 뭐 드시고 싶다! 그거 말해요. 네.
술뿐이 없어, 술뿐이.
술, 소주 세 병 사갖고 올게요.
들어가시면 여기 오니까 사투리가 써진다.
에, 맞아요. 원래, 원래, 아니, 고향은 어디 시간?
저 경기도잖아요.
어, 원래? 예.
예, 근데 여기 오니까 사투리가 막 되네, 붙어가네.
어, 음,
사투리 쓰는 사람하고 오래 됐어요.
이게 어디지? 저까지 내, 음, 내, 내려가는 거 한번 찍어드려요.
어디까지 오시려고?
그래, 아, 나중에 뭐, 보람 있네, 하지. 아, 특이하다니까, 이거 직접 오는 거고, 유튜브에서 보는 거고 완전 특, 특이해요.
네. 아, 우리 딸 이제 보여주고 이제 뭐.
아, 그 되게 재밌었건, 딱 이렇게 할 때, 진짜. 이래서 나중에 우리가 늙잖아. 늙으면은, 아, 저럴, 저럴 때도 있었구나. 그때서 이제 자식들도 보고, 사람은 또 늙잖요.
네.
그 이제 그 우리가 늙어서 이제 이런 데 못 올 때, 그때 보면은 그게 재밌다니까. 그래서 찍는 거야. 어휴, 엄청 빠르시네.
배낭을, 배낭을. 그거 망가졌다고 그걸 밀고 왔어? 어? 내가 사준다 그랬잖아, 뻥을 보고. 이제 그만 오세요.
그래요, 애, 애들 저기 조심해서 가세요.
네, 가세요.
예, 예, 예. 저 형님,
들어가세요.
들어가셔요.
네.